네, 반갑습니다. 바다가 인접하고 있고 지적도상 도로가 접하고 있으며 감정가의 반값도 안되는 땅입니다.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면적 이천오십사 제곱미터 약 육백이십일 평이며 주변 시세보다 아주 싸게 내놓은 땅입니다. 바다가 인접한 땅, 시세보다 싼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도로 접근성과 매물의 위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은 경남 남해군 남면 당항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겠고요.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매물의 위치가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천이십사 번 지방도로가 있습니다. 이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다가 인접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해수욕장이 있는 바다가 되어 있고요. 오늘 매물과 바다까지는 차량으로 약 오 분이면 접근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바다가 인접하고 있고요. 지적도상 도로가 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의 접근이 충분히 가능하고, 그리고 감정가의 절반값도 안되는 땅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놓은 땅이 되겠습니다. 바다 주변에 소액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관심있게 한번 봐주시고요. 그럼 지적도로 도로와의 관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세 필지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필지는 이 필지와 이 필지가 되어 있고요. 이 두 필지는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은 이 필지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육백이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이쪽 필지, 지금 보시는 이쪽 필지는 국유지가 되겠습니다. 이쪽 필지도 마찬가지이고요. 그리고 이쪽 필지도 국유지로 되어 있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적도상 도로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늘 매물은 지적도상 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의 접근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위성으로 한번 보시면, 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오늘 매물은 삼 단으로 단차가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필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쪽은 지적도상 도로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진입을 할 수 있는 현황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매물은 지적도상 도로가 접하고 있고, 여기 뒤쪽 필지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road view를 한번 보시면, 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도로는 지방도로가 되어 있고요. 이 지방도로와 접하고 있는 이 땅, 지금 보시는 이 땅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이쪽과 이쪽 이 두 필지는 생산관리지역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 있는 이 땅, 이 땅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삼 단으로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단차가 조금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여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뒤필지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뒤필지까지 차량의 접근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쪽 앞쪽은 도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접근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 매물은 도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고요. 주변에 보시면 이렇게 창고나 공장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다용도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땅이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남 남해군 남면 당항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총면적 이천오십사 제곱미터 약 육백이십일 평 정도가 되고 그 중에서 계획관리지역이 천사백십이 제곱미터 약 사백이십칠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생산관리지역은 육백사십이 제곱미터 약 백구십사 평 정도가 되고요. 지적도상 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전기 가능하고 수도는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총 매매가는 육천팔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십일만 원 정도 되어 있고요. 지적도상 도로가 접해 있고 감정가 일억 사천팔백만 원의 땅을 육천팔백만 원에 드립니다. 주변 시세보다 아주 싼 땅으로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고 건축 행위도 가능할 수가 있는 땅입니다. 차량 약 오 분이면 해수욕장이 있는 바다를 접할 수 있고요. 바다 주변 또는 인접한 곳에 소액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보시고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물을 내놓으시거나 찾으시는 매물 있으신 분들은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